요즘에 정치인들이 굉장히 그 몸조심도 하, 하지만 또 그걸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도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렇게 어, 정치인들을 곱게 보지는 않습니다. 요즘에. 예, 어떻게 했길래 나라가 이 모양이냐 하는 그런 따가운 시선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, 어, 개소식 행사 등에 모이는 분들도 과거보다 훨씬 적습니다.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너무 놀랐어요. 개소식이 아니라 뭐 당선 축하연을 지금 하는 그런 이제 이 뜨거운 분위기를 보고서 아, 그동안에 우리 지난 사 년간 특히 이종명 후보가 얼마나 열심히 발로 뛰었는지 정말 그, 어, 흔적을 오늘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특히 우리 내손 이동 주민 여러분들, 지난 사 년 동안 우리, 어, 이종명 후보가 내손 주민 여러분들 내 발처럼 이렇게 뛰어다녔죠? 네. 저 반드시 그 성과가, 어, 유월 사일 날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. 사실 이번, 어, 세월호 참사 후에 거의 이제 한 달이 다 돼갑니다만은 아직도 뉴스 들을 때마다 목이 메이는 분들은 많으실 겁니다. 아마 이 기간 동안에 지난, 어, 삼 주가 넘는 기간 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삼킨 눈물만 수백 톤에 아마 이를 것입니다. 많은 분들이 과연 이게 국가이냐, 이게 나라이냐, 제대로 된 나라라면은 이렇게 엉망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냐라는 그런 탄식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국민들이 탄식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저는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참 가슴에 많이, 어, 남았습니다. 욕만 하면 뭐하냐 이거죠. 어, 욕만 해서 뭐가 달라지느냐. 이제 투표를 잘해야 된다. 결론은 그겁니다. 어떻게 바꾸겠습니까? 어, 도망가버린 선장, 그 무책임한 선원들, 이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아직도 남아있다면은 그 사람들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? 결국에는 투표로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. 청해진 수산 같은 그게 하나 일개 기업이 아니라 이 사회가 그 청해진 수산처럼 운영되어 온 건 아닌지 우리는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? 생명보다 돈을 중시해 온 것은 청해진 수산만이 그렇게 된 게 아닙니다. 세월호 안에서만 그것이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. 대한민국 호라는 이 배 자체가 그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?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. 저는 바꾸기 위해서는 정말 자격 있는 사람들이, 제대로 된 착한 사람들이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불판 위에서 그냥 낡은 불판 그대로 두고 고기만 바꿀 수는 없습니다. 불판을 통째로 바꿔야 될 때가 드디어 왔습니다. 그것이 이번 유월 사일부터 시작되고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될 겁니다. 그런 점에서 저는, 어, 이종명 후보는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라, 어, 지난 사 년간 아니면 훨씬 더 긴 기간, 어, 이 지역에서 또 우리 주민들 속에서 또 어려운 현장에서 일을 해온 그 경력, 어, 그 실천의 어떤 실질적인 사례로서 충분히 증명이 되고 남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더 많은 이종명이 어, 더 중요한 자리로 가야 됩니다. 결국에 중요한 순간에 제 역할을 못하니까 마흔일곱 개의 구명정 중에 터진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. 국무총리라는 사람이 있었지만은 마치 터지지 않은 구명정처럼 위기의 순간에 아무 역할을 못하니까 그 희생자 가족들에게 몰매를 맞는 거 아닙니까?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구 하나 제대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습니까? 저는 더 이상 해양경찰 같은 그런 정치인들, 도망간 선장과 같은 그런 정치인들, 무책임한 그 일부 선원과 같은 정치인들이 아니라 어려운 조건 속에서 몸을 내던지면서 그 어린 생명들을 구하려고 애를 썼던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질 때 우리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부탁드립니다. 이종명 후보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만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정말.